예, 서방님이 가라 그래갖고 오셨다는데, 와, 개판입니다 진짜 이거. 와, 이런 차 사신 거예요?
어, 저는 잘 모르겠는데, 네.
부시면 안 될까요 이거 막. 야, 진짜. 이야, 그러니까 이 테이프를 이렇게 쓴 거야 그냥. 이 개 같은 거. 예. 귀는 닫아주세요. <laughs> 예, 욕은 내가 할 테니까. 예, 이렇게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다 괜찮은 건 썼는데 물건을 일을 개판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절대 절대 안 돼요. 와, 그냥 쑤셔놨네 다 그냥. 저는 이거를 다시 재창조하겠습니다. 예, 이걸 만약에 그 집 갔다고 해도 아, 저 못하겠어요 이랬을 거야. 아, BF 뭐 BF 있고 지랄이고 하네. 아, 전 못하겠습니다 이랬을 거야 아마. 아, 저는 안, 물건이 없네요 그랬을 거야 아마. 나도 지금 하기 싫어 죽겠는데.